북한군, 러시아 전선에서 동성애 논란? 진실 혹은 선전전? 2025년 8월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선에서 충격적인 주장이 나왔습니다. 북한군의 동성애 실태를 러시아 포로가 폭로한 것인데요. 러시아군 포로가 북한군과 함께 지냈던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그 내용은 다소 충격적입니다. 북한군끼리 성관계를 한다고 러시아군은 믿는다. 열정적으로 키스하는 장면을 봤다. 처음엔 남녀인 줄 알았다. 식당 앞에서 손을 잡고 걸어다니는 장면도 목격했다. 해당 진술은 우크라이나 군인이자 언론인 유리 부투소프가 텔레그램을 통해 공개한 영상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북한군 내 동성애 문제는 과거에도 탈북자들의 증언으로 알려졌습니다. 2015년엔 CCTV에 군인 2명이 포옹하고 입맞춤을 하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북한군 복무 남성 12년, 여성 7년, 휴가면회 거의 없음, 외부 접촉 단절, 법적 처벌은 없지만 다른 이유로 징계 가능. 북한은 동성애 자체를 불법으로 규정하지는 않지만 군대 내에서 발각되면 처벌 가능성은 있습니다. 러시아군에 대한 절도, 폭력 의혹도 나옴. 북한군이 러시아 군인을 때리고 노트북을 훔쳤다는 주장도. 이 내용은 우크라이나 측 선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정보가 우크라이나 측 전시 선전의 일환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북한군 존재 여부부터 일부 장면의 진위까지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북한군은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 약 1만 5천 명 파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전사자는 약 4,700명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북한은 올해 안에 군사인력 5,000명 추가 파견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북한군의 존재와 그 실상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지만 오늘 공개된 내용은 북러 관계의 또 다른 단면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팩트일까요? 선전일까요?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